이천이십오 년 한 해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교회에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의 발자취와 축복의 열매들을 돌아보며 감사를 돌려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 새해를 시작하며 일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진행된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를 통해 온 성도가 한 해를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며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복음의 산 증인들이라는 표어 아래 한 해 동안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실 평강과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로 맡겨드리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전교인 성경통독운동. 복음의 산 증인들이라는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표어를 가슴에 품고 전교인 성경통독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뉴젠 어린이부터 뉴웨이브 청년, 그리고 장년 세대에 이르기까지 할렐루야 교회 삼 세대가 성경 통독에 참여하였습니다. 매주 해당 주간에 성경 통독 범위를 완독한 성도가 교구와 공동체별로 스티커를 붙이는 이벤트를 진행하여 서로 격려하고 말씀으로 중심을 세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전교인 온라인 성경 퀴즈 대회와 신앙톡톡. 전교인 성경통독 운동에 힘입어 올해에는 전교인 성경 퀴즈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기존의 현장에서만 열리는 퀴즈 대회 형식을 뛰어넘어 온라인 성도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온라인과 현장에서 동시에 개인전과 팀 대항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세 번의 퀴즈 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통독뿐 아니라 성경을 공부함으로 더욱 말씀 안에서 성장한 공동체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구월부터는 성도들의 사연과 고민을 받아 김승옥 담임 목사가 답변을 해주는 신앙톡톡이란 프로그램이 새롭게 시작하여 여러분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매주 주일 할렐루야 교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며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는 기독교 방송 굿티비 채널에서 방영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남 등 대형 산불 피해 전교인 사랑의 헌금.
지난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된 영남 지역의 대형 산불로 극심한 고통과 상심을 겪은 지역민들과 교회를 구호하기 위해 할렐루야 교회에서는 특별 구호 헌금을 진행하였습니다. 모인 성금 약 일억 이천이백만 원은 월드비전을 통해 영덕 지역의 주민들과 지역 교회들, 성도들의 무너진 삶의 터전을 복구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달되었습니다. 큰 사랑과 섬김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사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라는 주제 아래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한 주간 진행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묘사한 다섯 명의 사랑의 증인을 매일 한 명씩 살펴보며 부활의 소망을 품은 크리스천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어린이날 행사 제삼 회 놀러와. 오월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우리 교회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지역의 어린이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전하는 제삼 회 놀러와 행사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벌써 삼 회째를 맞는 놀러와는 가장 쉽게 또 자연스럽게 복음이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섬겨주시는 많은 봉사자들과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놀러와를 통해 많은 어린이들이 교회 안에서 뛰어놀고 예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로 자라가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이십 회 전국청소년연합수련회 SPRIT POWER. 올 여름 할렐루야 교회 교인 모두가 한마음으로 섬긴 전국청소년연합수련회 Spirit Power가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그래도 괜찮아 라는 주제로 국내외 약 천칠백여 명의 청소년들이 함께 모여 뜨거운 예배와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한결같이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해 주시고 중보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참가 학생, 인솔자, 봉사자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은 이십 주년 에스피 특별 다큐멘터리 영상을 할렐루야 교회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칠 킬로미터 더 넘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성경이 그냥 바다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 던져놓은 거예요.
뉴웨이브 청년 한라백두 단기 선교. 지난 팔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뉴웨이브 청년들이 한라백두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올해는 여러 지방으로 흩어지기보다 강원도 정선에 있는 세 개의 교회를 품으며 한 곳으로 사랑의 힘을 합쳤습니다. 여느 해보다 많은 가정 방문과 노방전도, 그리고 농촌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을 품으며 뉴웨이브 청년들이 주님의 사랑을 깊이 전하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사역을 위해 물질로 기도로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오 블레싱 서밋 전도축제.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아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과 십일월 이일 주일 이천이십오 블레싱 서밋 전도축제가 육 년 만에 열렸습니다. 온 교회가 태신자 작정을 통하여 약 천오백오십 명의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고, 이를 통해 삼백여 명의 브이아이피 분들이 교회로 발걸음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경험한 복음에 그 가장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일에 동참하고 중보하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와 격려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교회 온라인 및 미디어 사역 활성화.
코로나 이후 할렐루야 교회는 온라인 미디어 사역을 꾸준히 확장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디어 센터 개관을 시작으로 성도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콘텐츠와 홍보 영상을 제작하며 교회 소식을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의미 있는 성장이 있었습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사월에 이만 명을 돌파했으며 매일의 묵상 콘텐츠는 삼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으며 교회 안팎에서 신앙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올해는 전교인 성경 통독 운동과 연계한 매일의 묵상 통독편을 진행했고, 내년에는 오늘의 양식 본문과 함께하는 매일의 묵상 오늘의 양식편으로 이어갈 예정입니다. 미디어팀은 교회 밖 현장을 기록하는 일에도 힘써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튀르키예 지진 피해 지역 방문에 이어 올해 오월에는 영남 산불 피해 지역을 찾아 성금 전달과 복구 상황을 영상으로 담아냈습니다. 또한 올해 유월에는 미디어팀 전문 인력이 몽골 할렐루야 교회를 방문해 음향과 영상 시스템을 보수하고 새로운 장비를 설치하며 현지 예배 환경 개선을 도왔습니다. 앞으로도 할렐루야 교회 미디어 사역을 위해 많은 기도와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이 모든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복음의 산 증인으로서 헌신해 주신 성도님들의 기도와 눈물을 기억합니다. 올 한 해 가까이 했던 성경 말씀이 성도님들의 삶에서 살아 숨쉬는 이천이십육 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